183페이지 정사영 설명드리겠습니다. 내용이 재밌고 문제는 되게 어렵습니다. 자, 정사영 설명할게요. 정사영이란 어떤 거냐면 한 점 P에서 평면 알파를 내리는 수선의 발을 P'이라고 하면 P'은 P 평면 알파 위의 정사영이라고 한다. 정사영은 점일 수도 있고 직선일 수도 있고 면적이 될 수, 넓이가 될 수도 있어요. 도형 F라고 했습니다. F에 속하는 각 점의 평면 알파 위로 정사영이 이루어진 도형을 F'이라고 한다. 맞죠? 그래서 F'은 도형 F의 평면 알파 위로 정사영이라고 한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밑줄 그어놓고 밑으로 내려옵니다. 자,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제 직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 직선과 평면의 각의 크기는 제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수직으로 내린다 그랬죠? 그리고 평면이와 만나는 점으로 또 이렇게 긋고요. 2번 긋고요. 그 다음에 해당되는 3번의 각도를 구하죠. 직선과 평면에 이루는 각은 이렇게 구한다고 합니다. 한 세 번 설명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윗그림을 이렇게 옆으로 들여다 본 모양을 봐서 이렇게 그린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필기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세요. 자, 정사영의 길이 설명하겠습니다. 정사영은 선분 AB가 있어요. 공중에 떠 있어요. 그리고 알파 평면 위로 정사영은 A', B'이죠. 정사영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림자예요. 그림자. 그래서 요거를 밑으로 내린 거죠. AB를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요. 이렇게 밑으로 평행 이동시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각도가 동일하게 동위각이라서 세타가 되겠죠. 그러면 A', B'의 길이를 구하면 요 L의 AB의 코사인 세타가 바로 A', B'이죠. 그래서 A', B'의 L', AB를 L이라 그러면 L'은 L 코사인 세타 이렇게 돼요. 그리고 중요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정사영은 그림자인데 빛방향이랑 그림자랑 수직으로 놨을 때 그때 그림자를 L'이라고 한다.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어려운 문제 풀 때 이게 키가 돼요. 키가 돼. 그래서 꼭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네, 정사영의 넓이 설명하겠습니다. 정사영의 넓이는 마찬가지로 요거를 옆으로 이렇게 들여다 봐요. 요 각도는 뭐예요? 이면각이에요. 정사영의 세타는 이면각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되고, 교선 나왔죠? 그리고 수직, 수직하고 그 사이각을 구했죠. 그 사이각을 알려주는 경우가 있고 안 알려주는 경우 우리가 구해야 돼요.
요 넓이를 S라고 하면요. 그림자의 넓이를 S'이에요. 그래서 이 넓이는 원이지만 그림자는 아마 타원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S에다 코사인 세타 하는 건 S'이 되고 S'이 그림자고, 한 가지 팁은 빛 방향이랑 그림자 방향이랑 수직이죠. 빛 방향 이거잖아요. 예, 그림자랑 이 수직이죠. 위에도 마찬가지예요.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내용은 쉬운데 문제는 좀 더럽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필수예제 09번 볼게요. 정상 때문에 학생들이 많이 힘들어 했는데요. 이게 전공 선택 과목으로 바뀌면서 여러분들 살아난 거죠. 특히 여학생들 너무 어려워요. 자, 볼게요. 필수예제 09번. 오른쪽 그림과가 참 모서리 길이가 2래요. 그리고 선분 AF를 평면 DHFB 위로의 정사영이야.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위로를 정사영이죠. 이렇게. 그래서 밑으로 잠깐 내리시면 설명이 있어서 잠깐 내릴게요. 요 이제 AF잖아요. 요 선을 따라서 여기 여기 만나네요. 점점 이렇게 가고 요 위로 가니까요. 빛을 이렇게 비친 거예요. 빛을 이렇게 비친 거예요. 그랬을 때 그림자가 이제 이렇게 지는 거죠. 여기 중간이니까 이 빛 방향이랑 요 평면 알파 방향이랑 수직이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림자가 지는 그 방향이랑 수직이어야 돼요. 됐죠? 그러면 여기가 요 중점을 지나겠죠? 그래서 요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정사영 문제는 두 가지가 있어요. L'을 알 때랑 그림자 길이를 알 때는 L'의 길이를 바로 구하면 돼요. L'을 모를 때는요. L' 모를 때는 L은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면각 세타를 구해서 L'을 구하는 방식이에요. 178페이지에 평면과 평면 사이의 사이각 구하는 거, 이면각, 평면과 직선 구하는 거, 직선과 직선 구하는 방법을 알았죠? 그 각도를 구해서 코사인 세타를 구해서 L'을 구한다. 이 문제는 L'을 알 때예요. L' 알 때. 왜냐하면 여기를 이제 빛이 이쪽 이 방향 위로의 정사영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평면 위로에 이 평면의 수직으로 빛을 비췄을 때 그 그림자가 어떻게 지는지 판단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는 M을 지나고 F는 F가 되죠. 그래서 이 하나의 길이가 2고요. 맞죠? 그리고 여기는 뭐예요? 2루트 2인데 절반이니까 뭐예요? 루트 2가 되죠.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여기를 직접 구하는 거죠. 바로 구한다 그랬죠. 그래서 루트 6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필수예제 10번이요. 필수예제 10번 볼게요. 정사각형의 넓이죠. 자, 요거는 원기둥과 원기둥 밑면과 원기둥 밑면과 30도를 이루는 평면이 있대요. 밑평면과 이평면의 이면각이 30도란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렇게 들여다 봤고요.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되죠. 지름이 10이라고 하니 이 넓이는 뭐예요? 파이 r제곱이죠. 그래서 36파이가 되고요. 그거는 S'이죠. 빛방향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S'가 되고요. 그래서 반대로 요 타원의 넓이, 요 넓이를 구하라고 한 거죠. 그래서 이면각은 30도라고 하니 S'에 6의 제곱 파이 넣고 S 넣고 코사인 세타에다 30 넣어서 S를 역으로 구해내는 방식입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그렇죠. 공간에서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에 좌표로 넘어갑니다. 좀 어려웠고요. 좀 힘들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대학 들어가려면 해야죠. 필수예제 11번 설명하겠습니다. 문제 잠깐 읽어보시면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변이 정사각형이고 옆면이 모두 합동인 이등변 삼각형이래요. 정사각 아닙니다. 사각뿔이고요. 삼각형 ABC의 평면 BCDE 위로의 정사각형이에요. 빛을 이렇게 비췄어요. 그러면 그림자는 어떻게 될까요? 잠깐만요. 제가 위에서 본 모양을 그림 그릴게요. 여기가 B고요. 여기 C고요. 여기가 E고요. 여기가 D가 돼요. 공간상에서 여기가 A가 되죠. 여기 공중에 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공중에 위로 이렇게 떠 있는 거죠. 그러면 위에서 이렇게 빛을 비췄어요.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빛을 비추면 삼각형 ABC가 이거잖아요. 그러면 그 그림자는 어떻게 돼요? 그림자는 EBCD의 평면 위에 여기 그림자가 이렇게 져요. 이게 뭐예요? S'이죠. 이거는 S'을 알 때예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S' 바로 구하면 되죠. 그래서 4, 4, 16이잖아요. 그거의 4분의 1이잖아요. 그래서 4 이렇게 구해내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평면상의 그림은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공간을 계산할 때 위로 보거나 옆으로 보거나 앞으로 보거나 또 옆으로 보거나 뒤로 보고 위로 보고 그거를 자주자주 해야지 공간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영역이 바로 이 영역이에요. 똑같아요, 쟤랑. 구했고요. 삼각형 ABC랑 BCDU에 이르는 각의 크기를 구하라. 그럼 이면각을 구하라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 역으로 정사영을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S'은 아까 4를 구했잖아요.
그러면 S를 구해요. S는 요 삼각형의 넓이죠. 그건 뭐예요? 여기 4라고 하니 여기 2고 여기가 6이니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여기가 4루트 2예요. 4루트 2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에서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해요. 이 정사영의 세타를 구하려면 꽉 차게 구해야 돼요. 뭐 여기가 이렇게 있는데 넓이를 이쪽으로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요. 진짜 S'이랑 S 사이에 넓이를 각각 구하고 나서 코사인 세타를 구해야 돼요. 네, 그래서 S를 구했더니 8루트 2가 되니 8루트 2를 여기다 대입을 해서 코사인 세타를 구하면 4분의 루트 2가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